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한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 우리 예배 때마다 항상, 어, 고백하는, 그리고, 어, 예배 시작할 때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어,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고백하는 말씀인데요. 어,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소요리문답 사 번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 대답은요, 하나님은 신이신데, 뭐 영이신데 이렇게 번역도 하고요. 신이신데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어, 그리고 그의 존재하심과 지혜, 권능, 거룩하심, 그리고 공의, 인자하심, 진실하심이 무한하고 무궁하고 불변하시다. 자, 어, 뭐 듣기만 해서는 한 번에 이렇게 딱 느낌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존재하시는지, 그리고 그 하나님이 가지신 지혜, 그 하나님이 가지신 능력, 권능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이 가지신 의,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어떤 사랑일 수도 있겠고요. 어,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어, 선한 것들, 그 인자하심이, 그리고 진실하심이 무한하고 영원하고 불변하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간들을, 뭐 인간들 뿐만 아니겠죠. 모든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일관되게 정해져 있고, 그게 무한하고 끝이 없고 영원하고 무궁하고 그리고 불변하시다. 이렇게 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영이신 분이시죠. 어, 그냥 똑같이 신, 특히 우리 일본말로는 카미사마 이 단어가요, 하나님에 대해서, 어, 오해하기 아주 쉽게, 특히 일본의 문화 안에서는요, 오해하기 쉽게, 어, 설명이 되기도 하고요. 또 영어로는 소문자 지오디로 하면, 어, 여러 가지 신들, 그 작은, 어, 뭐, 이렇게 작은 소문자로 했을 때 여러 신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대문자 G를, 어, 지금 쓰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 어, 그 신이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 그 신을 말할 때, 그 하나님을 말할 때 대문자 G를 쓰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어, 한국말로는 하나님 해서 창조주라는 개념이 딱 있는데요. 어, 일본 말로는 어, 성경에서 말하는 그 하나님, 이렇게 좀 표현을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으면 좋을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이시고요. 그 영이신 하나님은요, 보이지 않는, 않는 하나님입니다. 그리고요, 그 하나님은 어, 창조주 하나님이시고요. 어, 도대체 그러면 우리가 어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뭐 열정과 우리의 어, 뭐예요? 어, 우리의 삶을 투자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는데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어, 열정을 드릴 가치가, 그죠? 하나님에게 진짜 있느냐? 이것부터가 확실하게 잡혀져야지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어, 섬기고, 우리가 하고 있는 일에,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는 것이 정말 그냥 남들이 하기 때문에, 아니면 뭐 약간 어떤 뭐 누군가에게 추천을 받았기 때문에 이게 아니고, 하나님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알고 내가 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 가치를 내 삶에 대한 어떤 일부분이 하나님에게 바쳐진다는, 하나님에게 드려진다는 것에 대한 가치를 발견하는 것이요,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시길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냐? 그 하나님은요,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당연한 거겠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나에게 있어서 그 하나님이요, 어떻게 받아들여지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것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 자신이 어, 완벽하시고 하나님 자신이 완전하신, 그리고 스스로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다른 어, 어떤 것에서도요, 기쁨과 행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왜? 모든 것보다 뛰어난 존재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스스로게, 스스로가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들, 피조, 어, 창조하신 것들, 그 피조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가장 어, 기쁨과 즐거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만들기 위해서 인간이라는 존재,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서 천사들을 만들었고요. 이 세상 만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 정말로 높으신 그 하나님에 대한 합당한 영광을 우리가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죠? 어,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자들의 어, 당연한 모습이고요. 당연한 신앙의 어, 고백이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성경에 있는 많은 신앙의 인물들, 어, 성경에 있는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살아왔는지, 어떤 사람은요, 자기 인생을 들여서 정말로 자기 생명을 들여서도 하나님을 사랑했고요. 어떤 사람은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뭐 자기가 가족들하고 떨어지고 자기 인생이 완전 나락으로 떨어져서 아주 귀한 뭐요 그 부잣집의 외동아들이었는데, 아 막내 아들이었는데, 그 뭐 막내 아들 아니죠. 하여튼 뭐 이렇게 아주 부잣집 아들이었는데 제일 아버지 사랑을 받았는데 어느 순간 어 노예가 되기도 하고 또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가기도 하고요. 그런 삶들을 살면서조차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는 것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비밀들을 누리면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그 어마어마한 축복들을요, 다 체험하고 그대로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 자기가 포로로 잡혔던 그 나라에 하나님의 총리로 세우는 사건들까지도 만들어 가셨죠. 뭐 요셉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다윗 같은 경우는요, 자기가 왕이 될 것이라는 그 어, 예언, 예언이죠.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의 그 어, 선지자가 와서 자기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어렸을 때. 그런데요, 어, 골리앗을 꺾고 아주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그때요, 아마 다윗은 아, 이제 곧 왕이 될 수도 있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 그런데 그 이후로요, 십몇 년 동안 다윗은요, 정말 죽을 고생을 하며 어, 자기의 장인어른이 자기를 죽이려고 그냥 어, 뭐예요, 몇 명이 자기를 쫓아다녀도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삼천 명 넘는 군사들을요 데리고 막 쫓아다니기도 했고요. 뭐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이 다윗의 인생 가운데 있었는데, 그 속에서도요, 그 어려움 속에서도요, 그 광야길에서도요, 그 도망다니는 피난길에서도요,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나의 도움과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심을요 항상 고백해 왔어요. 그런 믿음이, 그런 신앙이요, 어떻게 이렇게 유지될 수 있을까? 저와 여러분들은요, 그런 신앙을요 어떻게 가지고 지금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와 있습니까? 하나님을요 우리가 사랑하는데, 하나님을요 우리가 어, 찬양하는데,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데, 그것이 정말로 우리에게 어떤 가치가 있고 왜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예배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려야만 하는가? 이 부분을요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창조주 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가 없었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 존재할 수도 없고요.
그렇죠? 그 하나님의 창조와 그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하나님이 전 우주와 그리고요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그 주권이 없었다면 저와 여러분들은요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그 상황 자체도 허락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 우리를 구원하실 그 구원의 계획을 세우시지 않았다면 저와 여러분들은요 이렇게 복음 안에서 만날 수도 없고 저는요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도 없어요. 왜? 하나님이 구원을, 하나님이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허락하시지 않았다면 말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원래 오셨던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인데 그 이천 년 전보다 더 한 삼천 년 후에 오셨다. 지금부터 천 년 후에 오셨다. 그럼 저와 여러분들은요 구원을 얻을 기회가 굉장히 적어져. 왜냐면요 아직도 구약에, 아직도 유대인들 중심으로 그 복음이 전해졌을 거니까요. 아직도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에 대한 실체가 우리에게 전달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구약의 어떤 율법들이 아직도 남아있을 거고요. 구약의 어떤 제도들이 남아있을 거고요. 유대인들은 계속 메시아를 기다릴 것입니다. 왜? 그리고 선민의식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전해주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시간표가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아는 시간표를 주셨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받는 은혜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 시간을 하나님이 기획하셨고 하나님이요 성취까지 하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는 완벽한 완전한 신 하나님이십니다. 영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에는 의미가 있고 이유가 있고 원리가 있어요. 어, 하나님은 인간과는 전혀 다르시죠. 인간은 스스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지만 타락됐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려는 모든 것이요 악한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어, 악을, 악이 조금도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 악을 행하시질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것들은요 선하신데요, 인간은 인간이 계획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 계획하기 때문에 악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완전 다른. 어, 사실 아까 있었던 이제 어, 대답에 하나님의 영이신데 신이신데 그 존재와 지혜와 권능, 거룩하심, 공의, 인자하심, 진실하심이 무한하시고 무궁하시고 불변하시다. 이 일곱 가지는요, 인간들에게도 있어요. 존재 있잖아요. 제가 지혜, 저는요 아주 부족하지만 지혜는 조금은 있잖아요. 여러분들에게도 지식이 있고 지혜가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도 능력, 뭐 약간의 것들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우리에게 거룩함이요, 아주 조금은, 아주 조금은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에게 거룩함이 무엇인지, 거룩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구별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잖아요. 우리에게도 의를 행하려는 의지가 있고요. 우리에게 선이 있고 또 우리에게 진실이 어, 있습니다. 이것들을요 우리가 완벽하게 지켜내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께는 이런 부분들이 어, 하나님께도 있고 인간에게도 있는데, 이걸 하나님도 있고 나, 우리 인간에게도 있다고 해서 공유적 속성 이렇게 말합니다. 좀 어려운 말인데 하나님도 있고 우리 인간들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정도의 차이는 어마어마하죠. 하나님은요 완전 백 퍼센트, 우리 인간은요 아주 조금, 조금이죠. 그러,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어, 무궁하시고 분별, 아, 뭐, 불변하시다. 변하지 않는 완벽하게 꽉 찬 그 하나님의 존재, 지혜, 권능, 거룩 이런 게 완벽하다는 거죠. 인간들에게는요 있지만 아주 한정돼 있고 아주 일시적이고 어, 계속 변해요. 인간들에게, 인간들에게도 있지만, 그래서 이 무한하고 영원하고 불변하다 이거를 하나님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공유적, 인간과 공유하지 않는 속성 이렇게 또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변하시던데요. 어, 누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아, 하나님이 아, 그 뜻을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이 정해놓고는 또 변해요 계속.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뜻을 바꾸시고 뜻을 어, 이렇게 돌이키시는 이유가 뭐죠? 인간들이 잘못을 했고 인간들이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요. 그 인간들이요 하나님에게 뭐요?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다시 섬기겠습니다. 라고 인간이 돌이켜 오면 하나님이 그때서야 인간의 변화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아 그래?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진실함으로 인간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바뀌거나 하나님이 뭐 이렇게 어 뭐 하나를 지속하지 못한다 뭐 이런 부분이 아니고 인간의 어떤 원인에 의해 인간이 바뀌는, 인간이 믿음을 붙잡는 그 원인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또 인간에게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 안에 있는 것이고요. 어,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의 죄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하고 죄에 대해서 굉장히 어, 민감하게 반응하십니다. 아주 죄에 대한, 어, 대, 죄에 대해서는 진노하십니다. 하나님의 피, 어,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선하신 완벽하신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이 악하게 되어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슬퍼하시고 기뻐하시지 않으시고요. 그것을 다시 바꾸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픔도 주시고 그래서 고통도 주셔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포로가 되고 왜 전쟁이 나고 왜 또 하나님 앞에서 어, 괴롭다고 울부짖게 되는지, 계속되는 하나님의 축복의, 하나님의 은혜가 인간의 몸을 편안하게 만들고 마음을 뭐예요 편안하게 만들어서 이것이 언제까지고 지속될 줄 알고요. 또 타락된 모습으로 자기의 본성으로 악을 행하게 되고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은요 또 문제를 주시고요. 기도하게 만드시고 하나님을 다시 찾게 만드셔요. 그게 이스라엘의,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역사의 흐름이죠. 사사기를 보면 계속되는 죄악의 반복입니다. 죄악과 회복과 그리고 다시 타락하는 이것이요, 이 역사가 계속 반복돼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주셨던 그 모든 약속들을요 그대로 행하시고 그대로 성취시키시길 원하시는데, 인간이 그것에 대해서요 계속 자기 환경, 자기 마음 상태에 따라서요 이걸요 계속 뒤집어 바꾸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문제입니까? 하나님의 문제입니까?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시고 하나님이 불변하시다 그랬는데 아니던데요가 아니고, 인간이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올 때, 악을 떠나서 하나님을 다시 붙잡을 때, 인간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그것을 따라갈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 변하시지 않기 때문에 다시 또 기회를 주시고 다시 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아는 것이요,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은요, 하나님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은 스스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셔요. 그것 때문에 인간을 만드셨다고 했어요. 그죠? 어, 일 문, 우리 소요리문답 일 번에 인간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이냐? 어떤 규칙과 어떤 약속을 주셨냐? 신구약 성경이 그것이다. 해서 이 번이죠. 자, 삼 번은 지난주에 봤듯이요. 성경이 말하는, 그 하나님이 주신 성경인데 그 성경이 말하는 교훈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것과 그리고 인간의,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본분, 의무가 무엇인가? 이렇게 말했죠. 그 하나님을 어떻게 믿으실까는 성경에 말한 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해 준 대로 믿으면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에 대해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성경이라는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됩니다. 우리 인간의 자의적인 해석이라든지 우리 인간의 경험이라든지, 아 이렇게 하면 더 좋아, 이게 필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 너희는 나를 이렇게 사랑하고 너희는 나에게 이렇게 예배하고 너희는 나에게 이렇게 영광을 돌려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대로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들이 그렇지 않아. 뭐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유대인들은요, 자기 나름대로의 방법을 자꾸 만들어 가지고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데 인간은요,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데 하나님과 방향이 안 맞아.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면 그걸 오해된 신앙생활이에요. 핀트가 안 맞아요. 아니 고속도로를 타고 어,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데, 가야 되는데 나고야를 향해서 가야 되는데 자꾸 센다이 쪽으로 가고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이건요, 가면 갈수록 손해거든요. 하나님과 방향 맞춰지지 않고 하나님을 오해하는 신앙생활은 하면 할수록 손해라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뭐야 만드셨고 하나님이 어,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모든 하나님의 어, 사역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에 우리가요, 그걸 신뢰할 수가 없고 이걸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오해하고 있으니까. 틀린 방향으로 계속 가고 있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 이 성경대로 알게 되고 성경대로 믿게 되면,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은혜로 감사로 따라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어마어마하게 큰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어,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영광스럽게 만드는 그 일을 우리, 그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신다는 거예요. 뭐 구원 또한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상태로 우리를 바꿔주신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어, 우리 뭐 어떤 의미에서 이제 구원도 우리가 찾아낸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찾은 길은 종교라고 해요. 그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죠? 계시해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우리의 상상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어떤 어, 경험으로 만들어가는 하나님 말고요. 하나님은요, 공간에도 매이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성전을 만들었는데 하나님이 여기에 내 영광을 임재하겠다 했지만 그 성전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을 상징하는 어떤 어, 매개체가 되어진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과 함께 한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알게 하는 어, 그런 도구지, 뭐 성전조차도. 하나님은요, 전 우주에 계시지만 한 곳에 계시지 않는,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이 공간과 우주를 어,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우주 안에 계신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주보다 더 크신 분인 거니까. 뭐 과학자들은 얘기하더라고요. 우주가 점점 점점 계속 확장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주가 뭐 이렇게 뭐 그 끝을 알 수 없고 계산할 수가 없대요. 뭐 인간의 능력으로 뭐 아직도 뭐 계산할 수가 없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그 우주가 만약 뭐 인간의 말대로, 그 과학자들 말대로 계속 커지고 있다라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주라는 것 또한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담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시간도, 시간의 주인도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영원하시다고, 그래서 무궁하시다고 하는데, 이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과거나 지금이나 미래나 동일하시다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시간의 축은, 인간은요, 저, 제가 벌써 사십 대 중반입니다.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이렇게 어떤 점, 지점부터 시작해서 쭉 이어나와서 지금 사십사 세.
어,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요 사십사 세 아닌가? 사십오 세인가요? 어, 아무튼 더 이어갑니다. 제가 몇 살까지 살지 몰라요. 뭐 한 팔십까지 산다고 합시다. 이것이요, 선이에요. 선이라기보단 이게 흐름이 있는데 하나님에게는요 이 시작과 이 끝이 없어요. 왜? 이 시간의 개념조차도 하나님 만드셨기 때문에 과거에도 계셨고 미래에도 계신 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잠깐이다 했을 때, 하나님이 곧이라고 했을 때 인간에게는요 곧이 몇십 년, 몇 년, 몇 개월이겠지만 하나님은요 몇천 년일 수도 있고 며칠일 수도 있는 거예요. 개념이 완전 다른 것이죠. 그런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절대 변하시지 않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누구예요? 아버지입니다. 아멘. 어, 여러분 사-, 말씀을 읽을 때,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구나. 아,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구나. 아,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는요, 우리 능력으로는, 우리 머리로는 깨달을 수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들, 하나님의 생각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들을 하나하나 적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한계가 많지만 하나님은 무한하신 존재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무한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유한한 우리와 능력 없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지금 어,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아, 이제는 우리 다음 주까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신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그 하나님의 존재와 지혜, 권능과 거룩, 공의와 인자, 진실이 무한하고 무궁하고 불변하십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어, 나 같은 존재 안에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무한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축복을, 어, 이 정말 최고의 축복을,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여러분들이요 생각하고, 어, 누리시고 응답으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런 멋있는, 어, 신앙생활을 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을 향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누리며 영원하시고 무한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누리고 항상 그 사실이 우리의 미래를 이끄는 중요한 우리의 믿음의 베이스가 되어지길 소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